안녕하세요. 해외에서 감동적인 사연을 들려드리는 김지은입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사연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사연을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이라는 국가가 오래지 않아 사라질 것이라 단언했던 그 남자가 한국을 방문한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그는 자신의 주장을 철회하고 세계에 사과를 했을까요? 이 충격적인 반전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런던에서 데이터 분석가이자 유튜브 채널 글로벌 퓨처 포캐스트를 운영하고 있는 올리버 하틀리입니다. 서른두 살에 구독자 삼백만 명을 보유한 인구 통계학 전문 유튜브 크리에이터죠. 제 채널에서는 주로 각국의 인구 변화와 경제적 미래에 대한 분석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인구 감소와 경제 위기를 겪고 있는 국가들에 대한 심층 분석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약 육 개월 전, 저는 한국의 종말 이천오십 년까지 존재하지 않을 나라라는 제목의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당시 제가 분석한 바로는 한국의 출산율 감소, 고령화, 국가 부채, 청년 실업 등의 지표가 심각한 수준이었고, 이대로라면 한국은 국가로서의 기능을 잃고 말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 영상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저는 각종 언론 인터뷰까지 하게 되었죠. 한국인들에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는 한국을 미래가 없는 나라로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한국 시청자들로부터 반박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직접 와서 보고 얘기하라는 도전적인 메시지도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애국심에서 비롯된 감정적 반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한국 경제학자들이 제 분석의 오류를 지적하는 이메일을 보내왔고, 저는 직접 현장을 방문해 실상을 확인해 봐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작년 십일월, 저는 한국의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처음에는 확증 편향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국이 표면적으로는 발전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 이면에는 확실히 무너져가는 사회 구조가 있을 것이라 단단히 믿고 있었거든요. 일본의 잃어버린 이십 년처럼 한국도 그 전철을 밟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해 첫인상은 깔끔함과 효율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느 선진국 공항에서나 볼 수 있는 모습이라 특별히 놀랍진 않았습니다. 그저 제 영상을 반박하기 위한 첫 단계일 뿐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서울 도심으로 들어가면서 점점 제 확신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도시는 활기가 넘쳤고 밤늦게까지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제가 곧 사라질 나라라고 단언했던 그 한국의 모습이었을까요? 이튿날 저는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김지원 교수와의 인터뷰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취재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한국의 미래를 비관적으로 전망한 그 사람이라고 소개하자 김 교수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틀리 씨, 숫자만 보고 판단하셨군요. 한국을 이해하려면 숫자 너머에 있는 것들을 봐야 합니다. 김 교수는 제 앞에 한 장의 그래프를 내밀었습니다. 한국의 출산율과 경제 성장률을 다른 나라들과 비교한 자료였습니다. 확실히 출산율은 심각하게 낮았습니다. 하지만 그 옆에는 또 다른 지표들이 있었습니다. 특허 출원 건수, 연구개발 투자 비율, 디지털 전환 지수 등이 모두 세계 최상위권이었습니다. 인구만이 경제의 전부가 아닙니다. 한국은 지난 반세기 동안 여러 위기를 극복해왔어요. 아시아 금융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그때마다 우리는 더 강해졌습니다. 위기는 한국에게 기회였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대한민국의 반도체 기업 본사를 방문했습니다. 세계 최첨단 기술을 보유한 이 회사의 연구소장 박정훈 박사는 저에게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저희 연구원들의 평균 나이는 서른둘입니다. 젊은 인재들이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고 외국 인재들도 한국에서 일하기 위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구 감소는 우려되는 부분이지만 우리는 이미 생산성 혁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저를 연구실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인공지능이 반도체 설계를 자동으로 최적화하는 시스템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국에서도 물론 이런 기술 개발을 시도하고 있지만 한국의 시스템은 이미 상용화 단계에 들어섰다고 합니다. 한 명의 엔지니어가 이 시스템을 통해 과거 열 명이 해야 했던 일을 합니다. 인구가 줄어든다면 생산성을 높이면 됩니다. 그의 자신감에 찬 목소리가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제가 보기에 한국은 여전히 많은 사회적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고령화, 불평등, 청년 실업, 이런 문제들이 생산성 향상만으로 해결될 수 있을까요? 이런 의구심을 안고 저는 다음 날 서울의 한 스타트업 밀집 지역인 강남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제가 만난 사람은 서른넷의 청년 기업가 이민수 대표였습니다. 그는 로봇공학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고령자를 위한 보조 로봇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고령화가 문제라면 그것을 기회로 만들면 되죠. 제 눈앞에 선보인 로봇은 놀랍도록 정교했습니다. 노인의 움직임을 보조하면서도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웨어러블 로봇이었습니다. 이미 일본과 유럽으로 수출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날, 저는 서울의 한 대학교 창업 동아리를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대학생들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사회적 압박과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가득 찬 청년들을 예상했지만 그들은 오히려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한국 사회가 어렵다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건 도전이죠. 포기할 이유는 아닙니다. 이십 대 초반의 정수연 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친구들과 함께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앱을 개발 중이었습니다. 이 앱은 사용자들이 일상에서 얼마나 탄소를 배출하는지 계산해주고 이를 줄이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을 제안해주는 서비스였습니다. 저희가 만든 앱은 벌써 십만 명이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 달에는 영국 시장에도 진출할 예정입니다. 그녀의 또래 친구들이 영국에서는 주로 취업을 걱정하고 있을 때 이 한국 학생들은 이미 글로벌 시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미래가 없다고 단언했던 나라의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서울의 한 식당에서 홀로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 테이블에서 한 중년 부부가 이야기를 나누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들은 자녀의 유학 문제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미국보다는 역시 국내 대학이 낫지 않을까. 요즘은 해외 대학생들도 한국으로 인턴십 오려고 한다던데. 이 대화가 제 귀에 들어왔을 때 저는 잠시 숟가락을 멈췄습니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한국 부모들은 자녀를 무조건 해외로 유학 보내려 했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상황이 달라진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저는 한국의 지방 도시인 대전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한국의 실리콘밸리라 불리는 연구단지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이티알아이의 연구원 윤태호 박사는 저에게 한국의 기술 발전 현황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퀀텀 인터넷이라는 차세대 통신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정보 전송 속도가 현재보다 천 배 이상 빨라질 겁니다. 윤 박사는 이어서 한국이 어떻게 기술 강국이 되었는지 그 비결을 설명했습니다. 저희는 자원이 없습니다. 영국처럼 산업혁명의 선두주자도 아니었고 미국처럼 광활한 국토도 없었죠. 오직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적 자원에 모든 걸 걸었고 지금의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일주일간의 한국 방문 일정 중 네 번째 날, 저는 판교의 아이티 기업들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한국의 실리콘밸리라 불리는 곳으로 수많은 기술 기업들이 밀집해 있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인공지능 기업 드림테크의 최우진 씨티오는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하틀리 씨, 한국의 미래에 대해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 특별히 시간을 냈습니다. 저희가 개발 중인 기술을 직접 보여드리고 싶어요. 최 씨티오는 저를 회사의 연구개발 센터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인간의 뇌신경망을 모방한 새로운 종류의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학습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neuromorphic computing이라는 기술입니다. 기존 에이아이보다 에너지 효율성이 백 배 이상 높습니다. 이 기술이 완성되면 인구가 감소하더라도 생산성은 오히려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저는 회의적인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기술 발전만으로 인구 절벽 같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러자 최 씨티오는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 인구 문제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미 그 대안도 준비하고 있어요. 저희 회사의 직원 삼분의 일은 외국인입니다. 저희는 글로벌 인재를 적극적으로 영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실에는 다양한 국적의 연구원들이 일하고 있었습니다. 인도, 베트남, 러시아, 프랑스 등에서 온 인재들이 한국인 동료들과 함께 연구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인재를 수출하는 나라에서 인재를 수입하는 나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저희는 이 방향이 맞다고 믿습니다. 다음 일정으로 저는 한국의 중소기업진흥공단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이승호 부장은 한국 경제의 또 다른 측면을 보여주었습니다. 대기업만이 한국 경제의 전부가 아닙니다. 중소기업들도 끊임없이 혁신하고 있어요. 특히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신흥시장에서 한국 중소기업들의 성과가 두드러집니다. 그는 한국 중소기업들의 해외 진출 성공 사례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농촌에서 시작한 작은 식품 가공 회사가 이제는 동남아시아 전역에 제품을 수출하고 있었고, 소규모 소프트웨어 개발사가 글로벌 기업의 파트너가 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찾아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이승호 부장의 말을 들으며 저는 문득 영국의 기업들을 떠올렸습니다. 브렉시트 이후 많은 영국 기업들이 유럽 시장 접근성 상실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 기업들은 비록 국내 시장이 축소될 위험에 처해 있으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었습니다. 방문 오 일차, 저는 한국의 농촌 지역을 찾았습니다. 통계상으로는 한국의 농촌이 급속히 고령화되고 있다고 했는데 실제로 어떤 모습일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강원도의 한 작은 마을에서 저는 이장인 박성민 씨를 만났습니다. 우리 마을의 평균 연령은 예순일곱 살입니다. 맞아요. 젊은이들은 대부분 도시로 떠났습니다. 그의 말을 들으니 제 예상이 맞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보여준 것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하지만 보세요.
우리는 이렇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박 이장은 저를 마을의 스마트팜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서는 고령의 농부들이 태블릿으로 비닐하우스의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고 있었습니다. 드론이 농약을 살포하고 자동화된 시스템이 작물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젊은이들이 떠났지만 우리는 기술을 받아들였습니다. 덕분에 생산량은 오히려 늘었고 일의 강도는 줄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마을에 새로 이주해온 몇몇 젊은이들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귀농한 한 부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시 생활이 삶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기서는 비록 소득은 적지만 삶의 질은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인터넷만 있으면 어디서든 일할 수 있는 시대잖아요. 그들은 농사와 함께 온라인으로 디자인 일을 병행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한국의 농촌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지방 소도시의 교육청을 방문했습니다. 교육감 김미영 씨는 농촌 지역의 교육 혁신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단순히 학생 수가 줄었다고 학교를 폐교하지 않습니다. 대신 작은 학교들을 연결하는 온라인 교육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그녀는 제게 스마트 스쿨이라는 시스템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 학교의 학생들이 동시에 최고의 교사로부터 수업을 듣고 협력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인구가 줄어드는 상황에서도 교육의 질을 유지하려는 노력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비록 작은 마을에 살지만 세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이 시스템은 이미 몽골, 베트남 등 다른 나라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영국에서도 농촌 지역의 학교 폐교는 심각한 문제인데 한국은 이미 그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그것을 새로운 수출 상품으로 발전시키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날, 저는 한국의 노인 복지 시설을 방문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노인 케어는 가장 큰 과제 중 하나인데 한국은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서울 근교의 행복한 노후 센터에서 만난 조안나 원장은 저에게 놀라운 시스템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저희 센터는 단순한 요양원이 아닙니다. 여기는 노인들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곳이에요. 센터 내부에는 다양한 시설이 있었습니다. 노인들을 위한 스타트업 incubating 공간, 원격 의료 시스템, 젊은 세대와의 멘토링 프로그램 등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노인들을 사회의 짐이 아닌 여전히 가치 있는 자원으로 봅니다. 그들의 경험과 지혜는 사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센터에서는 칠십 대의 은퇴 엔지니어가 청년 창업자들에게 제조 기술을 가르치고 있었고, 팔십 대의 전직 교사가 온라인으로 전 세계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이런 시스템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혁신적이네요. 제 말에 조 원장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필요가 발명의 어머니라고 하잖아요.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고령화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새로운 해결책을 찾아야 했죠. 그날 오후, 저는 한국의 대표적인 건강보험 전문가인 정성호 교수를 만났습니다. 그는 저에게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의 국민건강보험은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시스템 중 하나입니다. 적은 비용으로 전 국민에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놀랍게도 한국의 의료비 지출은 지디피 대비 영국보다 낮았지만 기대 수명은 더 높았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인지 물었을 때 정 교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기술 혁신과 예방 중심의 접근법입니다. 한국은 이미 전국민 건강 데이터를 활용한 예측 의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제게 헬스맵이라는 시스템을 보여주었습니다. 익명화된 건강 데이터를 바탕으로 질병의 발생과 확산을 예측하고 개인별 맞춤형 예방책을 제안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조기 발견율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 중증 환자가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의료비가 절감되었죠. 이는 영국 엔에이치에스가 오랫동안 추구해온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데이터 통합과 시스템 효율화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그 단계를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데이터와 기술을 활용하면 인구가 줄어도 더 건강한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의 경험이 영국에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일주일 일정의 마지막 날, 저는 서울의 스마트시티 운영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이곳에서 도시 전체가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볼 수 있었습니다. 센터장 강태영 박사는 저에게 서울의 디지털 트윈 시스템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시간으로 도시의 모든 인프라, 교통, 에너지 사용 등을 모니터링하고 최적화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서울의 에너지 사용량은 이십 퍼센트 감소했고, 교통 흐름은 삼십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시스템이 인구 변화에 맞춰 도시를 재구성하는 데도 활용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인구가 감소하면 도시 인프라도 그에 맞게 조정되어야 합니다. 저희 시스템은 인구 밀도와 연령대 변화에 따라 어떤 지역에 어떤 서비스가 필요한지 예측합니다. 영국에서는 도시 계획이 대개 과거 데이터에 기반해 수립되고 실행까지 수년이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서울은 실시간 데이터를 바탕으로 도시를 유기체처럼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일정으로 저는 한국의 외교부와 국방부 관계자들을 만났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지적했던 것 중 하나는 인구 감소로 인한 국방력 약화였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들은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을까요? 국방부 전략기획관 이정환 국장은 제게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병력 중심에서 기술 중심으로의 전환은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무인 체계, 인공지능, 기반 방어 시스템이 인력 감소를 상쇄하고 있죠. 그는 제게 스마트 국방 프로젝트의 일부를 보여주었습니다. 에이아이가 국경을 감시하고 로봇 병사가 위험 지역을 순찰하며 사이버 방어 시스템이 끊임없이 진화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인구가 많다고 해서 반드시 군사력이 강한 것은 아닙니다. 현대전은 첨단 기술의 싸움입니다. 외교부 미래전략과 김윤아 과장 역시 비슷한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중견국 외교를 넘어 틈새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특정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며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이 기후변화, 사이버 안보, 공중보건 등의 분야에서 국제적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인구가 줄어들더라도 질적 영향력은 오히려 확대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혁신해온 나라입니다. 인구 감소 역시 우리가 극복해야 할 또 하나의 도전일 뿐입니다. 일주일간의 여정을 마치며 저는 처음 한국에 왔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본 한국은 문제가 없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분명 심각한 저출산 문제, 고령화, 불평등 등 다양한 사회적 도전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문제를 직시하고 혁신적인 해결책을 찾아 나가고 있었습니다. 영국으로 돌아와 저는 즉시 새로운 영상을 녹화했습니다. 내가 한국에 대해 완전히 틀렸던 이유라는 제목의 영상이었습니다. 그 영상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데이터만 보고 한국의 미래를 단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 뒤에 있는 사람들, 그들의 끈기와 혁신 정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을 보지 못했습니다. 한국의 문제는 분명 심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미 그 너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했고, 수많은 한국인들로부터 감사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많은 영국인과 유럽인들이 한국의 사례에서 배울 점이 있다는 댓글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정기적으로 한국을 방문하며 그들의 혁신 사례를 세계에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직면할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보여주는 해결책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줍니다. 처음 한국은 이천오십 년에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고 단언했던 제가 이제는 한국의 혁신이 세계의 미래를 바꿀 것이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한국에서 목격한 놀라운 반전입니다.